칠 번부터 시작할게. 예시들은 유용할 수 있다. 하지만 어, 원래 컴마 only to 하면 어, 하지만 결국 뭐뭐 하다 뭐 이런 건데 여기 이미 하지만이 있고 볼 때 그래서 의미적으로도 그냥 하지만 뭐, 오직 뭐뭐를 위해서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하지만 오직 너가 말하고자 하는 것을 어, 표현할 때만, 결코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래서 증명은 못 한다는 거지. Example이니까 당연히 보여주고 설명하고 어, 표현하기 위한 거는 당연한 거고. 그들은, 예시들은 잘 선택되어야 한다. 목적을 위해서, 일반 진술을 하기 위한, 너의 포인트를 좀 더 어, 이해하기 쉽게. Intelligible, digestible, accessible, comprehen, comprehensible이 제일 가깝지. 이해하기 쉽게. 그래서 자, illustrate이란 말이랑 making general statement랑 비슷한 지금 구도를 가지고 있는 거야. 많은 사람들은 어려움을 가지고 있다. 다루는 것에 일반화를. Deal with가 뭐뭐를 다루다니까 일반화를 다루는 것에, 특히 이것들이 어, 말되어질 때 일반화겠지. 높은 수준의 추상성을 가지고. 그래서 일반화를 시켜서 뭔가 설명하는 게 어렵단 말이야. 즉 추상적인 내용은 더더욱 어렵겠지. 그래서 그때 이제 예시를 사용한다는 거야. 왜냐하면 그러니까 여기서 generalization의 반대가 이제 concrete이거든. 구체적인. 그러니까 모두에게 해당되는 것을 일반화라고 한다면 어떤 특정 개인에게 일어난 사건을 concrete이라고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일을 특별히 뭐 예를 들면 나의 어떤 인생에서 일어났던 상황에서 일어났던 일을 설명함으로써 구체화시키는 거야. 구체적인 예시 제공되는, 보여주기 위해 무언가를, 어떤 무언가를 추상적으로 뭐 설명, 추상적으로 진술된 무언가를 보여주기 위해 제공된 예시는 돕는다. 그들이 이해하도록. 뭐를? 말되어지는 것을. 어, 여기서 이제 그들은 이해하는 주체이기 때문에 당연히 사람이겠지.
그래서 뭐 좀 정돈된 주제문을 이걸로 보면 될 것 같고, 같은 말이긴 하지만 만약 너가 이해를 못한다면 다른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것을, 그 다음에 가주어, 진주어, 적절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아 적절할 뿐만 아니라 어, 아주 신중한 행동이기도 하다. 좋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서 cautious, careful. 뭐가? 너가 뭐 하는 것이, 요청하는 것이 그들에게 너에게 달라고 예시를 그 점의. 그래서 them other. 야, 이거 이해 잘 못 안 되니까 예를 하나 들어줄래? 라고 말하는 건 아주 타당하다는 거야. 너무 일반적인 내용, 너무 추상적인 내용이니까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줘 라고 얘기하는 거지. 만약 그들이 이것을 할 수 없다면 너가 만족할 정도로, 표현 기억해주고, 이것을 하는 게 이제 예를 들어주는 거지. 어, 가주어. 생각하는 것은 공정한 것일지도 모른다. 의역하면 생각하는 것은 적당한, 당연한 것일지도 모른다. 뭐라고 생각하는 거? 그들 스스로가 완전히 이해 못했다는 것. 못했다고 생각하는 것. 그들 누구? 어, 어떤 말을 하는 사람. 말하는 사람. 뭐를? 그들이 말하려고 하는 것을. 그러니까 예를 정도 들 정도로 이해를 해야, 스스로 이해가 돼야지 예를 들 수 있다라는 거야. 자기가 이해가 백 퍼센트 안 되면 예를 들 정도가 안 되는 거지. 예시들은 다루어져야 된다. 어, 가정처럼. 그래서 이제 칠, 팔 번은 약간 번외야. assumption이란 단어가 그냥 새로 등장했고 거의 끝났는데 그러면서 이제 assumption이랑 어떤 점에서 비슷하냐를 설명하고 있고 A, A, 저, as A, so B. A인 것처럼 역시 B 하다는 표현이기 때문에 직유법 정도로 보면 되겠지. 가정이 허락되어야 하는 것처럼. exert는 힘을 가하다 뭐 이런 거거든. 어떤 힘이든 그들이 가진 그 힘을 가하도록 허락되어야 하는 것처럼. 그래서 they는 가정이겠지. 가정이 힘을 가졌다면 그 힘이 가해져야 하는 것처럼. 뭐 가정의 힘이라 하면 이제 임팩트를 뜻하겠지. 영향력. 아, 모든 사람의 명시적인 인정과 함께 그리고 동의와 함께. 그래서 이제 이 가정, 가설과 예시의 공통점으로 등장시킨 게 이거야. 다들 분명히 알고 있는 어떤 전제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누구나 동의할 만한 어떤 내용이 있어야 한다는 거지. 인 것처럼 역시 잠깐만, consent가 그래서 agreement, assent, accord, 동의. 예시도 유효할 것이다. 여기서 should랑 should가 좀 달라. 얘는 뭐뭐 해야 한다고. 둘 다 뭐뭐일 것이다 라고 봐도 될 것 같아. 미래에 대한 강한 추측. 예시도 유효할 것이다. 조건이 있다는 거야. 어떤 조건? 모든 사람이 볼 때에만, 보아야만 그들의 관련성을. 그래서 모든 사람이 본다는 게 바로 everyone's explicit 그 consent가 되는 거야. 다들 인정할 만한 예시. 어, 듣고 보니 그러네. 누구나 누가 들어도 이해할 만한 그런 내용이어야 된다는 점에서 assumption이랑 example이 유사하다는 거지. 그리고 이제 everyone sees랑 is랑 이제 병렬이야. 그리고 모든 사람이 알아야만, 알 때만이 이 예시는 유효할 것이다. 뭐를? 그들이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이 예시들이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뭐 하기 위해? 보여주기 위해, 어떤 주장하고자 하는 점을 증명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점을 증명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거는 이제 첫 부분에 나온 거랑 똑같아. 증명이 아니라 보여주기 위함이다. 그 다음에 모두의 동의가 있어야 한다. 누구나 받아들일 만한 것이어야 한다가 바로 예시의 특징이라는 거야. 그래서 예시의 유용성을 뜻하는 사 번 문장이 좀 그나마 정리가 잘 된 주제문이라고 생각하면 돼. 팔 번 시끄러운 이웃 아래에 사는 것, 즉 위층이 시끄럽게 하는 것이가 되겠지. Stressful한 일이 될 수 있다. Trying이 stressful이랑 거의 비슷해. 하지만 어, 무엇이 일반적으로 무엇일까, 일반적으로 이 소음의 원인은? 그래서 이게 주제문이겠지. 질문과 질문에 대한 대답이 주로 주제야. 아, 대부분의 짜증나게 하는 ing 소음은 묘사된다. most는 뒤에 오는 명사의 수일치. 뭐라고 명사되냐? 쿵쾅으로 묘사되고 어쩌면 놀랍게도 그것은 뭐 때문이 아니다. 하이힐 무언가 때문이 아니다. 어떤 것과 같은, 하이힐이 똑딱거리는 것과 같은 뭐 바닥에. 그래서 이거 전치사 뒤에 오는 목적어로서의 명사, 그리고 하이힐은 의미상주어. 그래서 하이힐이 똑딱거리는 것과 같은 무언가가 아니다. 아니다 뒤에 rather 나오는 거 외워야 돼. 오히려. 그래서 부정문 뒤에 연결어 rather 시험에 많이 나오고 나오면 거의 다 틀려. 외워야 돼. 오히려. 부정문 뒤에 오히려. 그것은 때문이다. 요거 요거겠지? 가장 짜증나게 하는 소음은 뭐 때문이냐? 낮은 주파수 소음 때문이다. 발생되는 누군가가 걷는 것에 의해. 역시 전치사의 목적어 그리고 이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누군가가 걷는 것에 의해 발생되는 소음. 마루를 가로질러 걷는 것에 의해. 반복되는 발소리는 유발한다. 바닥이 이게 진동하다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 진동하는 하도록 유발한다. 북가죽처럼 전형적으로 낮은 아 전형적으로 어떤 주파수에서, 어떤 주파수? 십오 그리고 삼십오 사이. 그리고 그것은 이 주파수를 선행사로 보면 될 것 같아. 어, 낮은 주파수이다. 이 and가 오타 같은데? 그리고 들릴 만한 범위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그런 소음은 들려질 수 있다. 그리고 느껴질 수 있다. 어, 아래층 이웃에 의해서. 높은 주파수 소리, 하이힐이 clicking하는, 똑딱거리는 어, 바닥에서는 들려질 수 있다. 하지만 훨씬 더 많은 에너지가 전달된다. 드럼과 같은 낮은 주파수의 바닥 진동으로. 설치하는 것, 카페트를 은 사실 악화시킬 수 있다, 상황을. 왜냐하면 부드러운 표면과 함께 발소리가 전달할 수 있기 때문이다. 더 많은 에너지를 바닥 진동으로.
그래서 이제 주제는 쉽지. 음, 그 소음의 원인이 그 질문했으니까 질문에 대한 대답이 발소리, 낮은 주파수이고 그것이 이제 왜 더 많은 이 소음을 유발하냐가 이제 들릴 수 있는 주파수라는 말도 나오고 그 다음에 에너지 전달이 많다는 내용도 나오고 이건 이제 구체적인 원인에 대한 거니까 다른 색깔로 정리하면 될 것 같아. 여기까지.